형님! <laughs> 당대표도 하시고 탄핵 이후에 또 대선 후보도 나가셨고 지금 우리 단체장도 같이 했고 이번에 당대표 선거 앞두고 코치 받으러 왔습니다.
그렇죠. 당대표는, 예, 당대표야, 당을 오래 지킨 사람, 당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당대표가 돼야지. 정치 경력이 있고, 또, 야당을 알고, 그런 사람이 당대표가 돼야지. 무슨 임명직으로 들어온 거는 할 수 없죠. 응? 근데 임명직으로 들어와서 총선에 진짜 비상대권을 줬는데 쫄딱 망했잖아. 그래 해놓고 또 하겠다. 나간 지 며칠 됐어요. 또 하겠다. 그걸 찍어주는 사람이라면 그거 오히려 이상하지. 나는 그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정당사에 총선 참패하고 물러난 사람이 다시 전당대회에 나온 전례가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 하겠다고 하니 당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당원들이나 국민들을 어떻게 우습게 보면 그런 짓을 하겠다는 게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말들이 많아서 그러는데 25일 날 오겠다고 하는데 내가 거절했어요. 오지 마라.
그랬습니까?
25일 날 오지 마라.
아니, 본인?
내가, 본인이 직접 온 게 아니고 사람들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사람 시켜갖고 전화가 왔길래, 우리 비서실장이 나한테 보고도 안 해요.
아, 그래요.
그런 거는 와도 안 만난다. 오지 마라. 또 27일 날 온다고 그래. 그날도 오지 마라. 만날 이유가 없지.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원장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2017년도 내가 당대표를 임시로 맡아서 했잖아요. 당이 붕괴되고 난 뒤에 그때 국정농단의 수사신부 책임자 하면서 우리 진영의 사람들을 불러간 게 1000명이 넘습니다. 그때 내가 당대표를 했어요. 자고 일어나면 주변 사람들 불러가고, 그리고 구속된 사람이 수백 명이야. 거기다 자살한 사람이 5명이야. 왜 이재명이 수사할 때 자살한 사람만 부각되고 한동훈이 수사할 때 자살한 사람은 부각이 안 되냐 이 말이야. 이제 그런 짓을 해놓고 어떻게 이 당에 들어와요?
윤 대통령이야 들어와가지고 정권 교체를 해줬으니까 우리가 그걸 갖다가 책임을 물을 수가 없지. 우리가 모시고 가야지. 그런데 그렇지 않고 실무 책임자 하면서 얼마나 모질게 한 그런 애를 들라가지고 총선 맡길 때 나는 반대를 했어요. 이거 아니다. 근데 총선 참패하고 난 뒤에도 나 이러는 거 보고 이거는 진짜 정치적 정의에 어긋난다. 그래서 나는 전당대회에 나왔다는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된다. 또 어제 모 일간지에 그 줄선 사람들 행태를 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는 뭐라고 했냐면 이철규가 출마해서 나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에? 총선 책임을 져야 하는데 이철규 그 원내대표 못 나오도록 그렇게 모질게 물어뜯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총선의 주범 앞에 줄을 서가지고 설치고 있다는 거. 그게 내 말이 되냐 이 말이야. 그래서 나 참 정치판이 이상하게 돌아간다. 당 대표라는 거는 정권과의 동행입니다. 정권을 어떻게 우리가 같이 끌고 가가지고 성공한 정권을 만드는 게 그게 첫째고, 두 번째, 정당을 알아야 돼요. 정당을 알아야 되는데 이번에 채상병 특검하는 거 보고 그러면 채상병 특검만 받는 게 아니고 지금 한동훈 특검도 돼 있는데 그것도 받을 건가? 도대체 뭔 생각으로 그런 말을 하고 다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당원들이 정신을 좀 차려줘야 돼요. 정치판에도 정의가 있어야지. 어떻게 우리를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한 애를 들어와가지고 비대위원장 임명직 온 것까지는 할 수 없다 치자. 근데 선출직까지 나와가지고 만약 그걸 뽑아준다면 이 당 해체해야 돼. 이 당은 절 가치가 없는 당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당을 지켜온 분들이 당대표가 되는 게 맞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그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원장님이 나와줘서 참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
고맙기도 하고 원장관 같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당을 맡을 때가 됐죠. 당을 맡을 때가 됐고 당원들이 좀 알아줬으면 해요. 그냥 얼마 전에 있었던 사실도 잊어버리고 같이 열광하는 거, 그거는 그런 우리 책임 당원들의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나는 뭐 당을 오래 지킨 사람들이 당대표가 됐으면 좋겠다. 아마 그 이철우 생각도 내하고 똑같을 거예요. 똑같을 거예요. 자, 그만하고, 내 할 말 다 했어. 내 할 말 다 했어. 만약 이번 전당대회가 잘못되면 윤석열 정권은 파탄이 올 겁니다. 총선에서 참패하면서 이미 국민들로부터 레임덕 비슷하게 지금 몰려가고 있는데 당내 선거에서도 이상한 애가 당선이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정부 여당이 같이 몰라가는 거예요. 같이 몰라가는 거예요. 총선에 참패를 하고 당내에서도 막 이상한 애를 갖다가 당대표를 뽑아버리면 윤석열 정부는 발붙일 데가 없어요. 그러면 한국 보수진영 전체가 깔아앉는 거예요. 참패하고. 하여튼 이 정도 원장과는 우리 이야기하고 난 뒤에 나가서 브리핑하시고 두 사람 좀 이야기하게.
저도 한마디만 할게요. 우리 당원들은 분열했다가 탄핵당하고 그렇게 해서 손도 못 써보고 정권을 통째로 내줬던 그 상처, 그리고 그에 대한 불안, 이게 아주 큽니다. 그때 정말 아무도 당을 지키지 않을 때 대통령 후보 나가셔가지고 정말 고군분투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내 정치 30년 하면서 최대의 실수지. 그때 당이 없어지게 놔뒀어야 돼. 그걸 조선일보조차도 그 당시에 당을 해체하라고 했어요. 당 지지율 4%라고 해체하라고 할 텐데 그걸 당 살려보겠다고 내가 경남지사 하다가 중간에 올라갔는데 그때 당이 해체됐다가 다시 새로운 당이 꾸려졌으면 지금처럼 이런 상처가 없을 겁니다. 그때 해체되도록 놔뒀어야 돼. 근데 해체 안 하고 살려놨더니만은 그 당이 명맥이 붙어가지고 자꾸 이상하게 굴러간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실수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사실상 그게 일각에서는 오늘 아침에 어느 기자하고 내 기자들 전화를 잘 안 받습니다. 근데 지난 2017년도 고생했던 같이 따라다녔던 기자들은 내가 전화를 받습니다. 일각에서는 한동훈이 내세워갖고 해본들 저거 일찍 끝내버리는 게 좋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도 한다. 그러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2017년도 경험을 하지 않았냐. 정권이 무너지고 여당이 붕괴돼 버리면 다음 대선은 그 누가 나가본들 그건 안 되는 대선이다. 정권 우리의 재창출은 불가능하다. 2017년도 경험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걸 막고자 하는 것이다. 그걸 막고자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가 굉장히 중요한데 적어도 다시는 그런 당의 분열상을 초래할 수 있는 인물이 당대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건 뭐 제 생각뿐만 아니라 많은 당원들의 생각이 그럴 겁니다. 그리고 많은 당원들이 또 그래도 내가 이 당에 있으면서 당대표 선거도 두 번 했고 대선 뭐 경선도 몇 번 치러봤고 그래서 내를 지지하는 당원들이 전국에 상당수 있습니다. 고정적으로 해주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의견은 절대 당을 지킨 사람이 당대표가 되어야지 갑자기 점령군처럼 굴러 들어와갖고 당대표 되는 시대는 이제는 아니다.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 한번 믿어 보입시다. 그리고 우리 장관님도 출마해 주셔서 저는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러고.
자, 가르치고 도와주십시오.
<laughs> 자, 예.
<laughs> 예, 저희끼리 얘기 조금만 하고, 예. 어이구.